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빨흠TV 빠름입니다. 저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요. 왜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냐면요. 그동안 좀 집에 늦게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먹방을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무슨 먹방이냐면 저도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망고롤롤롤. 이게 빵 종류인 것 같은데요. 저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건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모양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통나무 알죠? 통나무. 그 통나무 자른 모습 같은데요. 자, 여기 빵만 먹으면은 별로 안 그렇겠죠? 그래서 초콜릿 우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 초코 우유. 자, 일단은 목부터 축입니다. 자, 오케이. 아, 여러분들 음료수 마실 때 꿀팁 보세요. 이러면은 이렇게 흘려서 음료수가 흘리잖아요. 이게 아니고 이 빨대도 접는 부분 있죠? 여기까지 넣어요. 여기까지 넣어서 이렇게 마시면 그냥 이렇게 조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음, 맛있다. 자, 지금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망고 맛이 나긴 합니다. 음, 망고 맛이 나요. 나는데 이게 벅벅해요. 진짜 이거 우유나 마실 거 준비하세요. 이거, 이거 드실 분들은. 망고롤롤 드실 분은 이거 우유 같은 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그냥 먹으면 진짜 벅벅해요. 벅벅. 음, 쓰레기 버리고.
음. 망고 맛이 나면서 그 안에 생크림 같은 게 들어있어요. 되게 달아요. 이거 빵, 그, 빵도 좋아하시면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Good! 음. 이게 근데 제가 이게 최대로 크게 먹어서 그렇지 이게 원래 좀 길거든요. 야금야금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 한 번에 하면은 진짜 벅벅해요. 근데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 통 안에 이게 딱 하나 들어있습니다. 딱 하나. 이 통만큼 들어있어요. 이 통만큼. 제가 삼분의 일 정도로 먹은 거죠. 음. 이거 진짜 우유랑 같이 드세요. 이게 망고 맛이 많이 나요. 예를 들어 제가 이거 우유를 먹었잖아요. 근데 좀 많이 마셨잖아요. 이걸 딱 한 입 먹었는데 이걸 딱 마시잖아요. 그러면은 망고가, 아니 망고래. 이거 그 뭐냐, 빵이 안 넘어가요. 잘 안 넘어가요. 이게 마신 우유 같은 거는 그냥 넘어가는데 망고만, 망고 그 빵이 딱 걸려요. 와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먹방을 즐겨봤는데요. 망고롤롤로 이거 그 제 개인적인 평가지만 이거 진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마치게 됐는데요. 자, 이제부터는 제가 가끔씩이라도 영상을 올릴게요. 네. 바쁜 일이 있으면은 어, 약간 못 올라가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coughs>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보죠. 여러분, 굿바이!